좋아요, 좋아. 네. 작업 완료죠. 도움이 필요한가요? 일하자, 일. 무슨 일이죠? 기꺼이 합조.
또 배고픈데? 아, 뭐 먹어야 되나? 근데 먹을 게 없을 텐데 집에.
네. 준비 완료. 네. 할 수 있고 말고요.
<laughs> 호캉이가 추워서 미뤄졌다고?
도움이 필요한가요?
아, 그것도 처음 듣는 썰이네.
내일은 내 눈은 뜨여
뭘 원하십니까?
재밌네요.
있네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응?
조언이 필요한가?
아니에요, 포천이 더 추워요.
작업 완료.
조심하게.
뭘 원하십니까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일 시간이다.
진격하라.
대장님,
내 눈은 뜨여 있네.
뭘 원하십니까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조언이 필요한가?
미코 동네는 또 완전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동네여서 거기는 좀 아래쪽인데도 춥더라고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어, 뭐야, 아이템 안 먹어줬어!
뭘 원하십니까?
그렇게 하지.
아, 씨바꺼.
갈까요?
왜 아이템 안 먹어짐?
원하십니까?
확실하겠지.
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공격!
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
내 눈은 뜨여
작업
아, 그래도 지는
있네.
완료.
망토는 아니었으니까 차라리 다행인데.
그렇군.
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 원하십니까?
아, 뭐야.
진격하라.
대신 이거나 먹어라요? 똑같은 건데?
더 필요합니다.
조언이 필요한가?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뭐지? 아, 설마 용키, 이거
보는 게 곧
우리 마을이
연구소인가요?
믿는 걸세.
공격받고 있습니다.
조심하게.
뭘 원하십니까? 공격받고 있습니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아닌데?
조언이 필요한가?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뭘 원하십니까?
내 눈은 뜨여 있네.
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대장님,
내 눈은 뜨여 있네.
뭘 할까요? 어디로 뭘 원하십니까? 공격받고 있습니다.
조언이 필요한가?
대장님,
누굴 처치할까요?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그렇게 하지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눈은 뜨여 있네. 조언이 필요한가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좋아요, 좋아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네.
확실하겠지.
도움이 거기에 못
운명이 우리를
아, 저 멍
죽겠는데요.
기다리네.
삼 렙인데.
조언이 필요한가?
뭡니까?
내 눈은 뜨여 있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렇게 하지. 대지와 폭풍의 정령이여, 공격하라.
다행이다. 아, 경험치가 생각보다 많이 모자라네.
조언이 필요한가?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오케이, 묶었어.
조심하게.
울진의 복수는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소 돌아간 타이밍도 아주 예술이었어.
내 눈은 뜨여 있네.
아주 훌륭한 트롤이었다고 할 수 있다.
어디로 갈까요?
조언이 필요한가?
공격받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내 눈은 뜨여 있네.
작업 완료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뭘 할까요?
그렇군.
누굴 처치할까? 뜨여 있네. 확실하겠지.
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울진에 뭘 할까요? 공격! 무슨 일이죠?
조언이 필요한가?
어디로 갈까요?
그렇군.
뭡니까?
네.
누굴 처치할까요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업그레이드 완료. 뭘 할까요?
조심하게.
어디로 갈까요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뭡니까?
내 눈은 뜨여 있네.
누굴 처치할까요?
안돼!
그렇게 하지.
뭡니까?
알겠습니다.
으, 하면 된 것 같은데 아닌가?
조언이 필요한가?
뭘 할까요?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오케이.
조언이 필요한가?
어디로 갈까요?
확실하겠지.
이거 돌 안 던졌는데 잘 됐다.
조심하게.
이거 그냥 바로 먹자.
그렇게 하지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내 눈은 뜨여 있네.
네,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.
조언이 필요한가? 조심하게. 확실하겠지.
작업 완료.
조심하게.
아,
도움이 필요한가요?
그렇군.
무슨 일이죠?
내 눈은 뜨여 있네.
시간이군. 좋네. 전주를 위하여 잡아라. 좋아요, 좋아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준비가 끝났네. 누굴 처치할까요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좋네. 도움이 필요한가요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진격하라.
아!
명령은 명을 어디로 갈까요?
내 눈은 뜨여 있네.
대장님, 무슨 일인가?
조언이 필요한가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끝났네. 작업 완료.
말씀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명을 내리게. 뭘 원하십니까? 뭘 할까요?
내 눈은 뜨여 있네.
준비가 끝났네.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.
훌륭한 계획이네.
누굴 처치할까요? 무슨 일인가?
조언이 필요한가?
명령. 도움이 필요한가요? 할 수 있고 말고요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명을 내리게. 누굴 처치할까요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마포까지 샀는데 아깝다.
준비가 끝났네.
그렇게 하지.
알겠네. 족장이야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전주를 위하여.
조언이 필요한가?
무슨 일인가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명을 내리게.
그쵸. 한국에 제일 잘하는 선수
내 눈은 뜨여
준비가
언데드
있네.
끝났네.
제육, 제육형이죠.
무슨 일인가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라비린스님도 되게 잘하시고
조심하게.
명령은
내 눈은
둘이 스타일이 좀 많이 달라.
명을 내리게.
뜨여 있네. 그렇군.
무슨 일인가?
힘드네? 아, 따로 사냥했어.
확실하겠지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준비가 끝났네.
그렇게 하지.
명령은 훌륭한 계획이네.
조언이 필요한가?
좋네.
고통과 대지와 불이 무슨
명을 내리게.
조언이 필요한가?
일이 내 부름에 응하라.
준비가 끝났네.
내 눈은 뜨여 있네.
무슨 일인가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명령은 작업 완료. 못 짓겠는데요. 더 필요합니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무슨 일인가? 명을 내리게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못 짓겠는데요. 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명령은 진격하라.
야, 나 마귀로보 있다. 여기도 만만치 않네, 하여튼.
준비가 끝났네.
야, 나도 울프 있다.
조언이 필요한가?
준비가 건설해야 합니다.
내 부름에 응하라. 내 눈은 뜨여 있네.
준비가 끝났네.
조언이 필요한가?
알겠네.
내 눈은 뜨여 있네.
족장이여. 명을 내리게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준비가 끝났네.
조심하게. 도움이 필요한가요?
무슨 일인가?
게 곧 믿는 걸세.
어디 갔지?
명령은 명을 내리게.
조언이 필요한가?
나를 인도하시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불렀소 대족장.
아, 여기밖에 없지 않나요?
확실하겠지.
무엇이 필요하오?
아, 삼 됐다 근데.
내 눈은 뜨여
아, 이거 아무라다.
나를 인도하시오.
있네.
개아무라다 이거 진짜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준비가 끝났네.
내 눈은 뜨여 있네.
아, 삼 렙 막았어야 되는데.
불렀소 대족장.
명을 내리게.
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완료.
운명이
군주를
무슨 일이오?
우리를 기다리네.
위하여.
어디로 갈까요?
명령은
곧 믿는 걸세.
안녕하세요.
조언이 필요한가?
무엇이 필요하오?
조언이 필요한가?
명을 내리게.
내 눈은 뜨여 있네.
나를 인도하시오.
그렇군.
준비가 끝났네.
뭘 할까요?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명령은 무슨
보는 게 곧
무슨 일이오?
일인가?
믿는 걸세.
명령은 뭘 원하십니까?
조언이 필요한가?
불렀소 대족장.
준비가 끝났네.
조심하게.
무엇이 필요하오?
더 필요합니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명을 내리게.
불렀소 대족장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어서오세요. 아, 나무 너무 없다.
무슨 일이오?
계속 저 괴롭힘 당해가지고.
그렇게 하지.
나를 인도하시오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확실하겠지. 내 눈은 뜨여 있네.
무엇이 필요하오?
준비가 끝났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무슨 일이오? 폭풍과 대지와 무엇이 필요하오?
그렇군.
명령은 도움이 필요한가요?
내 부름에 응하라. 나를 인도하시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불렀소 대족장.
조언이 필요한가?
말씀하십시오, 족장님.
무슨 일이오?
내 눈은 뜨여 있네.
명령은
조심하게.
불렀소 대족장.
명을 내리게. 무슨 일이죠?
<laughs> 결국 살았다 얘.
네, 거기엔 못 짓겠는데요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준비가 끝났네. 무슨
조심하게.
무엇이 필요하오?
일인가?
나를
운명이 우리를
아!
인도하시오.
기다리네.
현명한 선택.
그렇군.
폭풍과 대지와 불이여. 불렀소 대족장.
내 눈은 뜨여 있네.
응하라. 나를 인도하시오.
명을 내리게.
그리하겠소.
준비가 끝났네.
조언이 필요한가?
무슨 일이오?
명령은 명을 내리게.
무엇이 필요하오?
훌륭한 계획이네. 군주를 위하여.
무엇이 필요하오?
조언이 필요한가?
무슨 일이오?
무슨 일인가? 아무도 지나갈 수
나를 인도하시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없다.
불렀소 대족장.
내 눈은 뜨여 있네.
무슨 일이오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불렀소 대족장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준비가 끝났네. 준비가
무엇이
슬프다.
운명이 우리를
필요하오?
끝났네.
기다리네. 그렇게 하지.
명령은
조언이 필요한가?
나를 인도하시오.
좋네. 명을 내리게.
내 눈은 뜨여 있네.
무슨 일이오?
조언이 필요한가?
무엇이 필요하오?
무슨 일인가?
맵 이름 타이드 헌터스입니다.
나를 인도하시오.
확실하겠지.
돌격 준비 완료.
아,
불렀소 대족장.
무슨 일입니까?
내 눈은 뜨여 있네.
폭풍과 대지와 무슨 일이오? 내 부름에 불렀소 대족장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뭐 어떻게 했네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명을 내리게.
내 뜨여 있네.
생텀 졌다 졌구나.
나를 인도하시오.
네, 족장님.
어쩐지 좀 magical 합류가 늦다고 생각하고
무슨 일인가?
조언이 필요한가?
있었어.
명령은 준비가 끝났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우리
보는 게
무엇이 필요하오?
말씀만 하십니다.
아, 좆됐다.
무슨 일이오?
너무 안 올려졌다 게임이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불렀소 대족장.
네, 더 필요합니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를 인도하시오. 내 부름에 응답 필요하오.
준비가 끝났네.
불렀소 대족장.
힘의 정령 공격하라.
명을 내리게.
나를 인도하시오.
조언이 필요한가?
무슨 일입니까?
오, 이거는 기회
명령은
무슨 일이오?
뜨여 있네.
엄청난.
도움이 필요한가요? 못 죽겠는데요.
조언이 필요한가?
무엇이
끝났네.
갇혔다.
필요하오?
완전 갇혔다. 대박이다. 타워 때문에.
부족을 위하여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와, 이거 이 마지막 라스트 찬스였네.
준비가
너무 좋다.
무엇이 필요하오?
끝났네. 부족을 위하여
조언이 필요한가?
나를 인도하시오.
네, 족장님.
와, 대박.